세탁기가 왔는데 문제는 욕조 안에는 들어가는데 문이 안 들어가서 그냥 좁아서 지금 여보분이 저 기계가 없어가지고 유행어 끝?
이거 빠진 것 같은데? 혹시 이거 보드 붙인 거 아니야?
아, 붙였어.
헐. 좀 그런 거 같지?
Oh my goodness.
이게 좀 해야 되나?
반대쪽을 빼야 되는 거였나?
모르겠네.
약간 본드 붙여야 될 것 같은데.
건너뛰는 건 같잖아.
아, 되네.
하하하.
아.
음,
오. 이제 거기 빼고. 참, 힘들게 고른 세탁기. 아우, 정말. 한국에서도 건조자, 건조기 안 썼는데 미국에서도 건조기 안 쓰네, 우리는.
어, 음.
없으면 또 사러 가야 되잖아.
그렇죠. 또 맞다.
참, 우리가 잘 준비했어요.
맞아.
어우.
아, 이제 다 분리가 되었습니다.
<laughs> 아우, 힘들어. 오, 여보, 여보, 조심, 조심.
음, 됐습니다.
여기 호수 있어, 여보.
다 연결하고 하자.
응. <clears throat> 문, 문 닫아봐, 여보. 유리문.
이거 호수 있는데?
호수 빼고 닫아야지. 샤워할 때.
샤워 다 차.
응, 여, 닫아봐. 아니, 들어가는 거 보게 문 닫아봐. 들어가봐, 샤워하러 들어가. 들어가봐. <laughs> 이제 그렇게 들어갔다가 나, 어, 변기 안 부, 어, 변기 부서져. 넘어요.
변기 튼튼해. 그래. 애들은 밟아도 되는데 나는 안 밟아요.
여보는 안 돼. 아우, 여기까지 무사히. 여보, 근데 여기 뭐 이상한 거 있어. 이거 뭐야?
뭐야?
청소하는 거야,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얘를 해볼까? 얘 똑같아.
집에 있는 거 세탁기에 꽂는 거 들고 와서 연결할 거를. 어, 될 것 같아. 어, 된다. 걔 사면 되겠네.
응.
사고 얘를 세탁기에 넣.
이렇게 바로 꽂으면 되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되죠?
오케이.
이렇게.
아, 아론이 봐. 어, 됐다. 아, 정말. 걔 사고 그럼?
이게 한 개 사면 되거든.
세탁기 그 나사, 나사가 아니라 쏜.
뭘 사?
저걸 사고 싶어.
엄마.
응, 사줘.
플라이어, 벤치 같은 거 사라.
뭐래.
벤치 같은 거.
벤치비
미워.
저 여기
미워. 미워.
아, 이거.
고무가 없어서 물이 셀 수 있대요, 남편이.
뭐가 팔분의 삼이에요? 이런 거.
그래서
이런 게 고무예요?
응, 응.
러버 물어봐서 여기 있다 해서 왔는데 사이즈를 우리가
이거는요?
누나 이거 아직
그건 무거워서
어떻게 알지?
찌끄는 거.
아니에요?
음, 팔분의 삼을 봐야
팔분의 삼 사이즈 적혀있어?
응, 사이즈 써있네요.
오, 진짜?
네.
있겠지, 그럼.
팔 분에는 있지만 팔 분.
제가 찾았어요. 고무 끼울 필요 없이 어, 여기에 고무가 있어. 검정색 보이죠? 저희가 아마존에서 구입한 거는 딱하니 고무가 없는 불량이어가지고, 불량인가? 하여튼 고무가 없는 아이여가지고 고무가 없는 것도 사용해도 된대요. 근데 고무가 없어서 녹슬 수도 있어서. 야이! Baby adapter야, 여보. 일이야 더 저렴하네. 허니! 일, 일구팔! 남편은 일구팔 달러. 걔 맞아? 사이즈? 괜찮아? 어, 왜 이렇게 작은 거 같지?
이거 하는 거 아니야?
더 큰 게 있나?
아빠 이거 아니야?
얘가 더 큰 아이 아니에요, 이런 거?
저 위에 큰 것도 있긴 하네.
잘 되기만 하네.
엄청 잘 된다, 여기는.
그때는 안 돼서 막 짜증냈지, 우리.
아, 이 기기가 좋은 것 같아. 역시 홈디포에 있는 거.
아빠 이제 홈디포 사랑에 빠졌어.
기계를 좋아. 이거 한 번에
우리
이거 열쇠,
열쇠 꺼내야 돼.
저번에는 어디서
열쇠 세 개.
그냥 그거 세 번 이거 별 표시 그거 맞추는 것도 있어요.
와우.
어, 사격 명중.
그냥
어, 이게.
오케이. 자, 카드.
응, 내 거야.
이 봉투에 넣어요.
봐봐.
응, 내 거.
아룬이가, 아룬이가 봉투에 넣어줘.
봉투에 넣으세요.
엄마, 엄마 거는 완전 플라스틱처럼 엄청 가벼워.
엄마 어서 볼래.
토탈 얼마 나왔어? 오만 사, 오만 오십사.
오십사 불 나왔어요.
근데 이거 안 떼져요?
나중에 뗄 거야.
그죠? 네, 끝났어요.
오케이.
나 누나 누나 못했어?
영수증.
Thank you for shopping at the Home Depot.
끈적끈적해졌잖아.
원래 끈적끈적해지잖아.
오케이. Thank you.
여기
난 싫어.
영수증 챙기고, 이제 열쇠 다 챙겼어, 아룬이가?
담아, 다르나.
나 이거 내 거야.
뭐가 네 거야?
음!
나도 알아.
아룬이 얼굴 조심하고 누나 문 열 때. 오케이? 자, 닌자. 이거 구십구 불이었어요?
그리고 세금 붙으니까 백사 불인가?
아, 백사 불?
세금이 한 오 퍼센트 되나 봐.
진짜? 이거 저희 익스텐션 그거 산 거 진짜?
응. 엄청 튼튼해 이거. 안 빠지게. 응.
아빠가 또 이렇게 이것도 샀거든, 홈디포에서. 그리고 저희가 산 게 이거 샀지. 얘 사고, 그리고 여기 연결하는 거 T 밸브 이것도 샀어요.
응, T자. T 어댑터.
고무 어, T 어댑터 있는 거 사서 이렇게 물 연결하고, 이건 이렇게 호스 빠지는 거.
음.
진짜. 아, 세탁기 진짜.
세탁은 내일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세탁은 내일. 이제 이거를 또 아빠가 여기 이렇게 이렇게 저 위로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위로 쭉쭉쭉.
네. 돌려가지고.
사실 저는 남편이 이런 거 잘 하지는 못하는 손인데 하다 보니 또 잘, 잘하네요. 어, 세탁, 화장실 이거는 원래 있던 아이, 원래 있던 아이였는데 쓰지 않고, 어, 세탁기 붙자. 내일 세탁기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오케이. 지금까지 손빨래를 했는데 이제 빨래들이 <laughs> 여기다 넣어서 <laughs> 이제 빨래를 해야죠. 여보 수고했어요. 따봉.